안녕하십니까. 한반도 안보전략연구원 미국 연구실장 김한규입니다. 오늘은 내노라 하는 세계 모든 한반도 전문가들의 관심을 온통 사로잡고 있는 바이든 정부 한반도 정책이 어떤 모습을 띠게 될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바이든 정부에서는 한반도 문제는 시급히 해결해야 할 우선순위에서 코로나십구 퇴치, 경제회복, 분열된 사회의 치유, 중국 도전에 대한 대응 등의 문제에서, 문제로부터 뒤로 물리고 있어 한반도 정책이 그 뚜렷한 모습이 아직 나타나고 있지 않은 실정입니다. 그러나 향후 바이든 정부 한반도 정책은 대선을 전후한 바이든과 외교안보 참모들의 각종 기고문과 서한 등에서 그 윤곽을 파악할 수 있는 바 이제부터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대외정책의 최우선 순위를 트럼프 미국 우선주가 망쳐놓은 동맹을 복원하고 이를 통한 규범에 입각한 다자주와 국제주로의 복귀에 두고 있습니다. 이러한 대외정책 기조는 한반도 정책에도 그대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바이든 대통령이 대선 기간 중인 작년 시월 이십구일 우리나라 연합뉴스에 기고한 우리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희망이라는 제목의 기고문에서 잘 나타나 있다고 하겠습니다. 바이든은 그 기고문에서 대통령으로서 나는 우리 군대를 철수하겠다는 무모한 협박으로 한국을 갈취하기보다는 동아시아와 그 이상의 지역에서 평화를 지키기 위해 우리의 동맹을 강화하고 한국과 함께 설 것이다. 나는 원칙에 입각한 외교에 관여하고 비핵화한 북한과 통일된 한반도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라고 언급함으로써 한미동맹 강화 및 역할 확대, 그리고 원칙에 입각한 외교적 관여를 바탕으로 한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 통일을 한반도 정책의 지침으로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바이든의 지침하에서 신정부 한반도 정책이 마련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대한정책에서는 트럼프 일방적인 방위 분담 인상 요구를 처리하고 우리 한국과 협의하여 결정할 것으로 보이며, 특히 주목할 것은 한국이 미국의 대중경제 전략에 보다 큰 기여를 해주기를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바이든이 동서한에서 한미동맹을 동아시아와 그 이상의 지역에서 평화를 지키기 위한 것이라고 언급한 점과 대통령에 당선된 뒤인 작년 십일월 십이일 문 대통령과의 통화에서 한국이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보와 번영에 있어 핵심축, 즉 린치핀 핵심축이라고 언급한 점, 그리고 바이든 신정부 출범 후인 지난 일월 이십이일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서훈 국가안보실장과의 통화에서 한미동맹이 인도태평양 지역 내 평화와 번영의 핵심축이라고 강조한 데 이어 일월 이십사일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이 서욱 국방장관과의 통화에서도 한미동맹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규칙에 기반한 국제질서 유지에 가장 중요하다고 언급한 데서 잘 나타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이러한 언급들은 향후 바이든 정부가 대중 포위 전략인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쿼드 협의체를 지역 동맹국의 참여 확대를 통한 쿼드 플러스로 발전시키면서 우리에게 동참하도록 압박을 해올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하는 것뿐만 아니라 전략적 유연성에 따라 주한미군의 역할도 확대될 것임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미국은 지난 일월 이십오일 주한미군 소속 고공정찰기 유투에스를 남중국해 파견 항모 루즈벨트와 여타 항공기와 합동훈련에 참석해 하였습니다. 또한 동아시아에서의 미국의 동맹 네트워크를 강화하기 위해 일본과 관계 개선을 압박할 가능성도 매우 크다고 하겠습니다. 지금 바이든 정책에서 가장 관심을 끄는 분야는 대북 정책 분야입니다. 블링큰 국무장관이 일월 십구일 상원 인사청문회에서, 그리고 젠 사키 백악관 대변인이 일월 이십일 언론 브리핑에서 밝혔듯이 지금 바이든 정부는 트럼프 대북 정책을 원점에서 전면 재검토하면서 새로운 대북 정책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트럼프와 김정은 간 주고받는 편지 글자 하나까지 다 검토하고 또 각종 싱크탱크 등 모든 한반도 전문가들 의견을 수렴하면서 지금 현재 대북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 중입니다. 대북 정책 기본칙으로는 바이든 대통령이 밝혔듯이 원칙에 입각한 외교를 바탕으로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 통일을 이룬다는 것으로 한국을 비롯한 동맹국들과 긴밀한 협의하에 추진해 나간다는 입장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대선 기간 중인 작년 시월 이십이일 트럼프와의 후보 토론회에서 김정은을 폭력배, 잔인한 독재자라고 호칭하면서 히틀러의 나치에 비유하고 트럼프 김정은과의 브로맨스를 통한 정상회담이 아무런 성과도 거두지 못하고 북한을 정당화하고 핵능력만 강화시켰다고 맹비난하는 등 트럼프 대북 정책에 대해서 부정적 시각을 표출하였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핵능력을 감소하는 조건에서는 김정은을 만날 수 있다고 밝힘으로써 북한과 대화 문을 완전히 닫지는 않고 조건부 만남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이러한 바이든 입장을 볼 때 트럼프 톱다운 방식의 대북 접근 방법은 폐기되고 원칙으로 돌아가 실무협상에 기반한 상향식 접근 방법이 복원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바이든의 대북 정책 수립 과정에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아야 할 관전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먼저 오바마 정부 당시 이란 핵 협상에 참여하고 아시아 정책을 다루었던 윌리암 번즈 씨아이에이 국장, 커트 캠벨 백악관 인도태평양 조정관 등은 톱다운 방식을 무조건 배제할 것이 아니라 시도해볼 만한 가치가 있으며 트럼프와 같은 대담한 방식이 미국의 아시아 정책에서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이들은 북한은 완전한 비핵화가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점에서 이란 핵 협상처럼 단계적 다자적 접근 방식을 고려할 필요도 있다는 입장을 가지고 있어 바이든 정부 대북 정책 형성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반영될지 주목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바이든 정부의 외교안보팀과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들의 문재인 정부 대북 정책에 대한 비판적 시각이라고 하겠습니다. 바이든 정부 외교안보팀은 물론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들은 북한의 핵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는 데 의견이 일치되어 있으며, 특히 씨아이에이는 이천십팔 년 오월 북한의 핵 포기를 절대 하지 않을 것이라는 최종 결론을 내린 바 있습니다. 북한은 체제를 보장해주더라도 핵을 포기하지 않고 파키스탄처럼 체제도 보장받고 핵도 보유하는 핵보유국 지위 획득이 최종 목표라는 데 전문가들 의견이 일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는 북한의 비핵화 의지를 굳게 믿고 있어 바이든 정부와의 마찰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재인 정부의 비현실적 대북관에 대해 미국의 한반도 전문가들은 임기 말 황혼에 접어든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이 비핵화할 것이라는 잘못된 희망에 가득 차 있으며 이러한 희망은 전략이 아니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또한 브루킹스 연구소 한국 소속자였다가 지난 일월 이십육일 국무부 동아태 부차관보로 발탁된 정박은 일월 이십이일 브루킹스 연구소에 발표한 한국 민주주의에 드리운 북한의 긴 그림자라는 제목의 기고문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 포용 정책을 위해 북한 인권단체와 탈북자 단체 등의 압력을 행사하고 대북 전단 금지법을 마련하는 등 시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민주주의 목표를 훼손했다고 비판하는 등 문재인 정부 대북 정책에 대해 부정적 시각을 표출하였습니다. 따라서 북한의 핵 불포기에 대한 확신, 그리고 자유와 인권 등 인류 공동의 보편적 가치를 중시하는 바이든 정부 외교안보 실무팀의 견해가 바이든 정부 대북 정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또 지켜봐야 할 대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밖에 블링큰 국무장관, 커트 캠벨 백악관 인도 태평양 조정관, 웬디 셔먼 국무부 부장관, 성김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 대행 등 바이든 정부 외교안보팀 모두 한국과 북한 문제에 경험이 풍부하고 정통하다는 점에서 보다 현실적인 대북 정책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들은 그간의 경험에서 북한에 대한 단계적 접근 방식, 대화를 이끌어내기 위한 강력한 제재, 국제사회와의 공조 등을 중시하는 공통점을 지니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한 북한의 도발 여부도 대북 정책 형성에 하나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동안 북한은 미국에서 신정부가 출범할 때마다 핵실험 및 미사일 발사 실험을 하여 미국의 신정부를 시험해왔는데 이번에도 바이든 정부를 떠보기 위해 도발을 감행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하겠습니다.
김정은은 지난 일월 구일 제팔 차 당대회에서 미국을 최대의 주적으로 규정하고 대미정책 기조로 강대강, 선대선으로 제시하면서 새로운 조미관계의 수립의 열쇠는 미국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철회하는 데 있다고 선언하였습니다. 그리고 북미 갈등의 핵심 배경인 비핵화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핵을 서른여섯 번이나 거론하면서 핵잠수함 도입을 공식화하고 미국 본토를 사정권에 둔 사정거리 일만 오천 킬로미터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명중률을 높이라고 주문하는 등 핵전략 강화 의지를 분명히 하였습니다. 이는 바이든 신정부를 겨냥한 것으로 미국의 태도에 따라 북한의 향후 태도를 결정하겠다는 것으로 바이든 정부 대북 정책 형성에 일정한 영향을 미치는 의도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북한의 태도에 대해 커트 캠벨 백악관 인도태평양 조정관을 비롯 미국 외교협회, 전략국제문제연구소, 비확산연구센터, 케이토 연구소 등 많은 싱크탱크 한반도 전문가들은 바이든 정부 초기부터 북한과 긴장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북한에 어떠한 신호라도 보낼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특히 빅터차 전략국제문제연구소 한국석좌, 스콧 스나이더 외교협회 한반도 담당 선임연구원 등은 북한이 코로나십구 확산과 경제 몰락 그리고 핵무기 등으로 총체적 위기에 몰려있어 이에 대한 조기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 바이든 신정부 대북정책에 미칠 영향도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할 것은 미국의 북한을 바라보는 시각이 한반도에만 국한되지 않고 대북 정책의 일환에서 바라보는 시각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시각의 전환은 시진핑 집권 이후 중국 부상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서 이를 견제하기 위한 북한의 지전략적 가치를 새삼 인식하면서 점점 초당적인 공감대를 이뤄나가고 있는 점입니다. 오바마 정부 후반기에 현재 마크에서 바이든 외교 안보팀의 고문 역할을 하고 있는 제임스 클래퍼 당시 국가정보국장이 우리에게 미북 평화협정에 대한 입장을 타진하고, 그리고 폼페이오 전 국무장관이 베트남을 예를 들면서 과거에는 적국이었지만 지금은 미국의 긴밀한 동반자라고 언급한 이후 이루어진 트럼프 세 차례 미북 정상회담도 비록 트럼프 개인적 정치적 이익을 위한 이벤트성 정치적 쇼로 전락하고 말았지만 북한을 중국으로부터 분리시키기 위한 저희가 깔려있는 것으로 이러한 인식의 전환에 기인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바이든 정부 새로운 대북 정책에 이러한 인식의 전환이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도 촉각을 세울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바이든 정부 대한반도 정책이 최종 결정되기는 시간이 좀 걸릴 것이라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코로나십구 퇴치, 경제회복 등 국내 문제가 국정의 최우선순위인데다가 대외정책도 대중정책의 우선순위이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바이든 정부가 대한반도 정책을 한국 등 동맹국과 긴밀한 협의를 거쳐 수립할 것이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당파를 떠나 진정한 한반도 평화와 통일로 갈 수 있는 지혜를 모아 미국에 전달하고 미국과 긴밀한 협의하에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전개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는 대북 정책이 어느 한 정권의 전유물이 아니라 대대로 계승해야 할 대한민국의 정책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채임벌린 함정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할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삼십일 막연한 기대 속에 히틀러 위장 평화전선을 속아 히틀러와 평화협정을 맺고 유럽에 평화가 왔다고 큰소리치며 자랑하다가 히틀러부터 폴란드 침공이라는 뒤통수를 맞고 이 차 대전을 맞이한 네빌 채임벌린 영국 수상처럼 막연한 희망에 기대고 위장된 평화에 현혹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사명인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새로운 시대로 다가오는 바이든의 미국, 이를 한반도 운명의 역사적 기회로 만들기 위해 모든 국민이 마음을 열고 힘을 모으고 지혜를 모으는 것이 시대가 우리에게 주는 사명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바이든 신정부 대한반도 정책이 어떠한 모습을 띠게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앞으로도 재미있고 시사성 있는 국제 현안에 대해 심도 깊은 분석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올 예정이니 글로벌티비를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